안녕하세요. 오전 일곱 시 기상청 날씨예보 예보분석관 김윤정입니다. 오늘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또 지금으로부터 두세 시간 안엔 강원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눈이 오기 시작하겠는데요. 눈구름이 우리나라를 훑고 지나가며 곳곳에 눈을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눈과 강추위를 중심으로 앞으로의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눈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왼쪽은 오늘 새벽 세 시의 상층 대기 사진 위에 지상의 일기도를 그려놓은 거고요. 오른쪽은 새벽 세 시부터 지금 시각까지 상층 대기가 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시다시피 대기 상층과 하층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요. 우선 몽골 북서쪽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 흐름이 북쪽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를 남쪽으로 내려보내고 있는데요. 군데군데 검은 영역이 보이죠? 이 지역의 공기가 건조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북쪽에 차고 건조한 공기가 특히 집중적으로 이 지역을 통과해 남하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차가운 중국 내륙의 지상에 차가운 고기압이 더욱 발달합니다. 지상 일기도에서 확인해보면 지난 새벽 세 시 몽골 부근과 상해 부근에 고기압이 있는데요. 대기의 흐름으로 봐선 현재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요. 고기압이 좀 더 남동진에 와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어제부터 이 차가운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북쪽의 공기를 계속해서 유입시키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강추위가 찾아온 겁니다. 근데 잘 보시면 두 고기압 사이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상대적으로 기압이 낮은 저기압인데요. 이 저기압 역시 남동진하며 지난 밤사이 계속해서 발달했습니다. 오늘 눈은 이 저기압의 전면으로 부는 남서풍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남쪽의 공기를 올려보내면서 만들어낸 구름대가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내리겠습니다. 지상의 저기압과 동반된 눈구름이기 때문에 위성 합성 영상과 레이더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눈구름대가 남동진에 오면서 발해만 부근 해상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달한 구름이 모두 눈이나 비를 내리는 건 아니죠. 레이더 영상에선 실제 눈이나 비를 내릴 만큼 강해진 부분의 강수 에코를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눈구름이 우리나라를 사선으로 지나가면서 순차적으로 눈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아홉 시경 서울과 경기 북부, 충남 북부 서해안, 강원 중북부 내륙을 시작으로 눈구름대가 남동진해 낮엔 그 밖에 중부지방과 일부 경북 북부 내륙, 전북과 일부 전남 북부까지 눈이 확대되겠습니다. 오후엔 눈구름대를 몰고 온 저기압이 동해상을 빠져나가면서 풍계가 남서풍에서 북서풍으로 바뀌는 수도권과 충남, 전북 서해안은 대부분 눈이 그치겠고 전남권과 경북 내륙, 경남 서부 내륙, 그리고 제주도에 눈이 오겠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기온이 높은 남쪽 지역엔 하늘색으로 칠해져 있죠. 눈과 비가 섞여 내리겠고 제주도 산지엔 눈, 그 밖의 지역엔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듯이 비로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저녁에 그치겠고 제주도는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눈은 지속시간이 세 시간 정도로 길진 않겠는데요. 하지만 눈구름대가 중부지방을 통과해가는 오늘 낮에 경기 남부와 충청권을 중심으로는 짧지만 강하게 눈이 내려 이에서 칠 센티미터가 쌓이겠고 그 밖의 지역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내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닌데요. 오늘 밤 눈구름대를 동반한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고 나면 그 후면으로 북서풍이 불어온다고 말씀드렸죠. 이 차가운 북서풍이 우리나라에 계속해서 강추위를 안겨줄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는 동안 자신과의 큰 기온차로 인해 눈구름대를 발달시켜 당장 오늘 늦은 밤부터 눈을 다시 내릴 텐데요. 보시다시피 모레 오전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지상일기도로 돌아와서 오늘 저기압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을 내리는 동안 중국 북부 내륙의 차가운 고기압은 점점 더 발달해 확장이 올 텐데요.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그 후면으로 북서풍이 불어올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근처까지 확장해오는 고기압의 회전을 타고 북서풍이 계속해서 불어오겠습니다. 이 북서풍이 지속되는 동안 눈도 지속될 거고요. 이 눈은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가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내리는 만큼 주로 전라권 서부와 제주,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많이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다시 찾아온 강추위 얘기를 해볼 텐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쪽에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우리나라로 내려오면서 추위가 시작돼 한파특보가 전국적으로 발효 중입니다. 오늘 눈 내릴 구름대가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동시에 그 뒤편으로 북서풍이 곧바로 불어오면서 더 추워지고 바람도 강해 실제 몸이 느끼는 체감온도도 더 낮아져 굉장히 춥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십 도 이상 툭 떨어졌는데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이 영하 오 도 안팎으로 영하권입니다. 특히 경기 북부, 강원 내륙과 산지가 영하 십 도 정도로 굉장히 춥습니다. 계속 북서풍이 불어오면서 오늘 한낮에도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영하권의 추위를 느끼실 텐데요. 그 밖의 지역은 오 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더 춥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삼에서 오 도가량 더 떨어져 영하 십일에서 영하 삼 도 정도가 될 텐데요. 보라색 영역으로, 보라색으로 칠해진 십 도 이하의 지역이 더욱 남쪽까지 확대되면서 춥겠고, 특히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십오 도 이하까지 떨어지면서 추위가 매섭겠습니다. 내일 낮에도 역시 오늘보다 삼에서 오 도가량 내려가 남해안과 경남권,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영하권이겠습니다. 기온이 급하게 떨어지는 만큼 건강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미리 지역별 기온 체크하시고 외출하실 때 옷 따뜻하게 입으셔서 체온 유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요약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모레까지 이어지는 눈과 한파입니다. 오늘 눈구름대를 동반한 저기압이 중부지방을 통과하면서 아침부터 밤까지 북서쪽에서 남동쪽 지역으로 눈이 내리겠고, 특히 중부지방 중심으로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부터는 북서풍에 의한 눈구름대가 전라 서해안부터 눈을 내리기 시작해 모레까지 전라권 서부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한편 계속되는 북서풍으로 추위는 점점 더 매서워지겠습니다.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를 확인하셔서 눈과 한파에 잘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예보였습니다.